불인첸 재료는 부족하지 않고요. 카방에다가 불인첸을 바르기만 하면 되는데 발라볼까 한번? 어때요 님들아? 그러면 오늘 이 카방에다가 불인첸을 발라보는 게 어떨까? 아, 이게 은근 나쁘지가 않아. 데미지를 좀 넣어보자면은 Z가 12,000, X가 11,000인데 이게 또 덩치가 큰 애들을 때리면은 더 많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 카방 오늘 불인첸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이도 방망이의 불인첸이라 진짜 이것도 거의 말이 안 되는 집 같은데 한번 카방에다가 불인첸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카방에 번개 붙이자. 성능 안 나올 텐데 원래 성능보단 간지지. 불인첸이 돼가지고 제가 지금 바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카고 8개, 건파 400개, 피눈 2개, 철 450개, 에센스 15개가 필요하고요. 스톤 중에서 두 번째로 비싼 스톤이죠. 그러면 바로 한번 카방에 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구매. 자, 블레이즈 스톤을 만들었고, 내가 지금 불 인첸을 몇 개 하는 거냐면 일단 하나 했었고 두 개, 제가 지금 동안 불 인첸을 두 번 했었는데 2번 무기가 불인첸 3번이 되네요. 이게 앞글자가 B라서 그런지 메뉴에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불인첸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거 바로 넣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흑우잖아. 원래 유튜버는 흑우의 길을 가야 하는 법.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효율 안 좋습니다. 일단 최강의 간지를 위해서 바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이도 방망이에다가 불 인챈트 바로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바로 발라. 자, 발랐고요. 비주얼도 안 나온다고? 아, 뭐야! 그걸 왜 이제 말해줘. 하지만 이미 발랐다는 거. 뭐 모습을 보자면 어라라? 아, 이거 님들아. 아, 이거. 아, 잠깐만. <laughs> 이거 무장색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무장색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으로 바꿔. 멋진데? 아니, 잘 안 보여 이게. 무장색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 자, 일단 오늘도 도플섬으로 가지 않고 마린포드로 와버리는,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슛! 오! 별로고. 오, 별로고. 화이트! 오, 진짜 안 이쁜데. 슛! 오! 야, 망했다. 아니, 내가 기대했던 건 어떤 그림이냐면, 제가 불인첸을 두 개를 했잖아요? 이제 엠마 같은 걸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쁘게 불이 나오는데, 아니 뭐냐 이게? 안 보여, 안 보여 이게 애초에. 보라색? 아, 어? 이게 차라리 나을지도? 사랑님 오늘 아크 뜰 것 같아요. 너가 제일 나빠. 아크도 봐야 되는데 왜 안 뜨지? 옐로우 보겠습니다. 슛! 어? 잠깐만, 노란색이 제일 이쁜데 님들아? 어? 뭐야, 험블이다. 오라? 아, 이거 뭐냐 이거? 이 녀석 험블을 갖고 있잖아. 아, 근데 나 지금 방금 결제 메시지가 왔는데, 결제가 완료가 됐네. 아, 이거 결제가 된 기념으로 해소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결제가 돼버렸네. 일단 해소 한번 하도록 할게요. 이 카방의 데미지도 볼 겸. 자, 해왕 잡으러 가보자. 와, 해소 역시 4만 유튜버. 아니, 카방으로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슛!
자, 55,000, 68,000 평타까지 때려 섞어주면은 10만은 그냥 나오는 데미지가 나오게 됩니다. 이게 이제 무라마사가 없으면은 쓰면 좋은 조합으로 슈슈슈슛 벌써 20만? 세긴 셉니다 확실히. 데미지가 약한 게 아니야 이게. 불 들어가긴 하는 거야 근데 이거 님들아? 불이 안 들어가는데 이거. 자, 이렇게 잡아줬고요. 카이도 방망이만 쓰니까 해왕이 그냥 녹아버리네. 이런 식으로 해왕 한번 녹여봤고요. 소환했으니까 전상이 나오지 않았을까? 자, 바로 동상. 아, 맛있게 먹을게요. 해지! 해지는 어림도 없었고요. 저는 이 카이도 방망이에 불 인챈트를 했기 때문에 방망이의 주인공인 카이도우도 한번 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불 인챈트도 했으니까 주인을 한번 만나러 가보자. 실제로 카이도우가 쓰는 방망이라고 합니다. 너의 무기다 이 녀석아. 내가 뺏어왔다. 얘를 연속으로 잡을 때는 이 카이도우 방망이가 압도적으로 좋다고 해요. 막 카이도우 12마리 소환해가지고 한 번에 잡을 때 이런 식으로 할 때는 중력에다가 카이도우 방망이를 쓰면은 확실히 좋습니다. 그럴 때 쓰는 게 카이도우 방망이인데 지금은 쓸 데가 없긴 하지만, 자, 그리고 카방이랑 짭카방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떤 시청자분께서 짭카방이 좀 더 좋다고 하는데 미니 방망이 슛 6500 X 9200 너무 쓰레기인데 이거? 다시 찐 카방을 들어주고요. 카이도 조합으로 간다. 방망이만 쓰기엔 좀 그렇고 카이도 조합으로 가다가 눈눈도 써보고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용룡을 좀 먹어보도록 할까? 이제 용룡 열매가 두 개가 있어가지고 제가, 야, 이 녀석 뭐냐? 야! 너 뭐야? 야, 이 녀석 뭐야 이거? 용룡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미! 용룡 먹어주고, 아 뭐야! 아, 스킬이 안 열렸네 이거. 아, 이거 스탯 초기화 또 해야 되네 이거. 아, 내 gem 어떡할 거야 이거. gem 쓰지 말고 로벅스 25 로벅스임. 장난쳐? <laughs> 차라리 gem 쓰는 게 낫지 이 녀석아. 내가 옛날에는 아무것도 모를 때 로벅스를 써가지고 스탯 초기화를 했었는데 이젠 뭐야 이 녀석 진정한 짭이다. 야, 뭐야 이거. 나와 똑같은 사람이 나타났는데? 아니, 거울을 보는 것 같잖아 완전. 이거 완전 제 스킨이네요. 와, 즉석으로 짭이 돼버린 우리 이분이랑 바로 한번 1대1 떠보도록 할게요. 너가 진정한 짭이다. 미러전 가자, 미러전. 체력 5000, 열매 5000, 소드 5000, 주먹 1000으로 가겠습니다. 어차피 오늘은 용용 조합이기 때문에 주먹 따위 필요 없다. 일각 빼는 용도다. 원래 도플갱어를 만난다면은 둘 중에 한 명은 죽는다고 하는데 이 둘 중에 과연 누가 죽게 될 것인지 바로 한번 1대1 떠보도록 할게요. 이게 용용이라 하는데 이게 빛빛 다음으로 용용이 두 번째로 빠르다고 합니다. 이것도 빠르다고 하는데 대체 뭐가 빠른 건지 모르겠네. 아니 진짜 지렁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느려. 아 진짜 빛빛이 훨씬 빨라 이거. 아 지렁이 열매 진짜 뭐하냐. 자, 도플갱어 1대1 과연 누가 진짜인지 우위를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덤벼라. 자, 그거. 아니 용용 열매 스킬을 모르는데 내가 근데 큰일 났습니다. TV에요. 제발. 그렇지. 피해주고. 제발 찌릿찌릿. 그렇지. 이런서가 내리쳐라 번개요. 제발.
오, 그렇지. 좋았어. 아이, 빛빛 뭐냐 이거? 아, 세세 뭐야 이거. 저리가. 감전! 슛! 슛! 그렇지. 좋아, 좋아. 따발총! 그렇지. 슛! 그렇지. 찌릿찌릿! 제발! 가버려! 어, 제발! 아! 슛! 아! 이걸 내가 왜 져? 너 찐 사랑해라. 자, 오늘부터 사랑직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너가 사랑 유튜브 해라. AP야. 아, 이거 용용 버려. 야, 이거 카이도우 조합? 진짜 쓰레기야 이거. 자, 일단은 이 용용 쓰레기니까 눈눈으로 바꿔가지고 카방의 진정한 힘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가보자. 눈눈으로 벌려라. 슛! 슛! 그렇지! 이게 카방이거든 얘들아. 가둬주고. 아프지? 거기 어딘지 모르겠지? 아, 그때씨 뭐냐 진짜? 어, 가버려! <laughs> 이게 카방입니다. 야, 좋은데? 아, 극대씨 이겼습니다. 아, 좋았어요. 야, 뭐냐 이거? 오, 야. 너 죽은 거 같은데 이 녀석아? 야, 죽은 거 같은데 너? 가버려? <laughs> 야, 이거야! 아니, 데미지가 말이 안 된다니까 이게? 자, 일단 상대방 죽여버렸습니다. 좋아요. 이거 일격 맞추고 눈눈 V 쓴 다음에 그냥 카방으로 쾅쾅 하면 죽어버려 이거. 아, 이거 은근히 나쁘지 않습니다. 오, 빛빛 녹아. 헌터 블레이드. 아, 이 사람 저거 뭐냐고 이거. 세세 비켜. 상대방 헌터 블레이드 유저. 바로 눈눈 V. 슛! 슛! 가버려! 야! 헌터 블레이드? 별거 없네. 헌터 블레이드 카방 눈눈으로 이겼습니다. 아, 좋아요. 아, 이거지, 이거지. 죽은 것 같은데요, 카타고리님? 슛! 슛! 가버려! 와, 이게 바로 동체 시력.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기요. 슛! 슛! 아프지, 이 녀석아. 여기. 어? 가버려? 야, 뭐냐, 이거? 뭔데, 저건. 여기, 어? 어? 어라라? 이게 맞는 건가, 지금? 어라? 잘 된 것 같은데, 뭔가가? 방금 이론상 완벽한 콤보였는데, 방금 진짜로? 바로 페이크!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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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려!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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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카방을 써주시면은 가버려! 야, 뜨던가, 뜨던가, 뜨던가. 슛! 어! 야, 나 왜 이렇게 못 맞춰? 어, 야, 망했. 어! 아! 아, 카이도 빅맨보다 약하네. 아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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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녀석아. 아니, 샹크스칼 쓰레기인데, 이거? 슛! 가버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카이도 방망이 이렇게 다들 모여있죠. 카이도 방망이 대전을 한번 해봤는데요. 정말 쓰레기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냥 레이드 할 때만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